빚내서 주식 투자하겠다는 장모님에게 아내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 일요일 밤늦게 장모님께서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는데,
미연아, 엄마 2천만 원만 좀 빌려주라.
아니 엄마, 이 시간에 갑자기 웬 돈 이야기야?
내일 9시 전까지 입금할 때가 있어서 그래.
장모님께서는 어딘가 불안한 눈빛이셨는데요.
사실은 네 아빠 퇴직금 받아놓은 거로 주식을 좀 샀는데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반토막 돼버렸어.
그러자 아내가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아니 주식하면 집안 망한다고 절대 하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엄마였잖아요. 그때 장모님께서 인상을 찌푸리시며,
지금 잠깐 조정인가 뭔가 그거래. 다시 오를 거야. 그러니까 지금 쌀 때 더 사야 된단 말이야.
엄마, 다들 그렇게 하다가 깡통 차는 거야. 아빠도 모르지. 순간 장모님께서 눈을 치켜 뜨시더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네 아빠한테는 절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알겠어? 그리고 돈 빌려줄 것도 아니면서 훈수둘 생각하지 말고.
아유 장모님 어쩌시려고요.
딸 자식이 안 도와준다는데 빚이라도 내서 해야지.
아내는 절대 빚을 내선 안 된다고 말렸는데요. 어떻게든 장모님을 막아야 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